예, 레티노이드계 의약품 이제 RMP 제약사 협의회 명의로 이런 이제 등기 우편이 이게 날아왔습니다. 뭐 이렇게 여러 회사들이 포함됐다 합니다. 협의체 레티노이드계 의약품 이제 그 이라 하는 것은 주로 어떤 약이냐 하면 레티노이드계라 하는 것이 여드름 치료제로 쓰는 약입니다. 레티노이드계 의약품이 여드름 치료제로 쓰고 있는데 가장 이제 그 흔한 이제 이름으로서는 그 로아큐탄이라 하는 이제 약이 있습니다. 여드름 치료제로 쓰는 약이기 때문에 이 약물이 문제는 그 기형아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다른 게 아니고 기형아를 만들 수 있는 이제 것이고, 레티노이드계 의약품이라 하는 것은 중증 여드름 치료제로 사용되는 약물입니다. 중증 여드름 치료제로 사용하는 약물인데 이 약물이 마지막 복용 후에 한 10일 정도 후에는 사라지는데 이 약물들이 첫 번째는 여드름 치료약, 그 다음에 건선 이런 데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아주 중요한 이제 약물인데, 문제는 이게 그 임신할 가능성이 여성들에 대해서 최소한 그 4주, 그 다음에 또 3년까지도 이것이 기형아를 만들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문제가 이제 될 수 있는데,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체크리스트를 이제 만들라 하고 환자용 안내서도 뭐 이렇게 왔어요. 전문가용 안내서, 그 다음에 약사용 체크리스트, 그 다음에 환자용 안내서, 그 다음에 또 하나 결정적인 것은 이제는 환자 동의서를 받으랍니다. 환자 동의서. 이 약물을 처방하면서 환자한테 동의서를 받으래요. 이것이 여드름 치료제로 사용된다. 태아 기형이 유발될 수 있다. 그 다음에 임신이 아닐 때 이제 복용해라. 그 다음에 상담 받아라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이 약물을 쓰는 사람한테 동의서를 받으라고 이 친절하게 이런 이제 동의서 폼을 이렇게 등기 우편으로 보냈습니다. 이렇게 동의서를 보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의서를 이제 반드시 받아야만이 뭐 어떤 이제 법적 책임이랄까 이런 것을 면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.
약을 쓰면서 설명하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동의서까지 다 이제 받아야 되겠느냐 이런 겁니다. 조금 더 지나치지 않을까. 우리나라에서의 어떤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 일단은 공무원들 이제 패턴이라 하는 것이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설명했느냐, 동의서 받았느냐, 하나하나 약 쓰면서까지 동의서까지 다 이제 받아야 된다. 좀 서글프기까지 합니다. 문제가 있는 것을 고지하면 되는 거지 그걸 가지고 일일이 환자들한테 동의서까지 다 받고 이 약물을 처방해야 되겠냐, 이것은 좀 지나친 것 같습니다.